안녕하십니까. 여기 밝받는법 무궁선원의 통천선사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보여드릴 동작은 지금까지 보여지는 동작들이 몸을 살리는 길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어떻게 하면 숨을 잘 쉴 수 있을까 하는데 중점을 두고 거기에 맞춰서 기혈순환의 원리를 맞춰서 제가 그동안 쭉 보여드렸는데 그 중에서도 숨을 잘 쉬기 위해서 아주 필요한 동작들이 여러 가지 있으나 그 중에 아주 또 중요한 동작이 있어서 오늘 그 동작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은 지금 이 동작을 뭐 누구나 다 여기저기서 하고 있는데 그 원리가 달라서 오늘 이 동작을 잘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동작이 잘 될 때 비로소 우리가 저산소증을 해결할 수 있는 이러한 원리가 담겨져 있다는 걸 필히 아시고 다른 동작과 이어서 함께 해주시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보통 우리가 양발 벌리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양발 벌리기 동작이 참으로 어렵습니다. 누구나가 이 동작을 뭐 잘하는 사람은 별거 아니지만 이거를 처음에 하는 사람들은 아주 어렵습니다. 자, 이걸 하는 방법은 수십 가지가 지금 많이 떠돌고 있으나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이 다리가 안 벌려질 때는 벌리려고 하는 이 마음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그래서 더욱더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일전에도 제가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, 자, 내가 벌릴 수 있는 만큼 벌려놓고 그 다음에 발끝을 우리 여기서 지난번에 제가 발바위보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이렇게 발끝을 당기는 건 발보가 되고 그 다음에 끝으로 밀어서 발끝을 당겨주는 것은 발바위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역시 이 양발 벌린 동작도 발바위보라는 원리에 의해서 맞춰서 동작을 해주면 됩니다. 자, 내가 벌릴 수 있는 것만 벌려놓고 발바위보를 계속 반복을 해서 은은하게 아픈 부위가 있으면 그 아픈 부위에 힘을 한번 빼보면 아픔이 없어지는 이런 경험을 해볼 수 있는데, 이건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쭉 무릎을 눌러서 발끝을 당겨주고 그 다음에 또 양쪽으로 밀어서 <clears throat> 발바위보 동작을 정확하게 해서 이렇게 해주는 동작을 계속 반복을 해줍니다. 자, 이것을 조금 처음에는 이렇게 밀고 당기고 발바위보 동작을 해주다가 조금 부드러워지면 그 다음엔 텀을 두고 조금 더 무릎을 눌러주면서 발바위보 동작에서 이 발보 동작을 좀 발뒤꿈치가 들리도록 강하게 쭉 들어주고 허리를 세워주는 겁니다.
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 동작을 조금 텀을 두고 있는 시간을 좀 가지면 좀 도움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반대로 발바위 동작을 또 쭉 밀어서 발끝을 발바위 동작을 해주고, 이 동작을 또 조금 텀을 두고 해주고, 그 다음에 다시 또 당겨서 이 다리가 좀 눌러지는 게 부드러워지면 그때는 엉덩이를 들어서 살짝만 앞으로 옮겨줍니다. 그럼 조금 더 벌어지죠. 이런 동작을 반복을 해서 우리가 발바위보 동작을 통해서 이 고관절을 풀어주고 발끝부터 전체 요추까지 다 풀어주는 동작이 됩니다. 자, 이 동작이 이제 <clears throat> 좀 이루어지면 여기서 오늘 한 동작만 더 나갈 것인데, 이 기혈순환 원리에 의해서 좌우로 트는데, 좌우로 틀을 때 반대 발은 밀어주고 앞발 왼발은 당겨줘서 발바위보를 양쪽에서 동시에 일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. 이것을 반복을 이렇게 해주게 되면 기혈순환이 아주 잘 되고 고관절도 좀 좋아지는 큰 효과가 있다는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고, 이것이 처음에는 어려우니까 부드럽게 횟수를 많이 하십시오. 이렇게 횟수를 5번이고 10번이고 이렇게 계속 많이 해주면은 나중에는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고관절이 조금 더 풀리고 발목 발끝까지 기혈순환이 쭉 되면서 우리 몸의 저산소증을 해결할 수 있는 숨의 원리가 여기서 풀어지면서 산소 공급이 좀 늘어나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런 동작을 꾸준히 해주면서 우리가 반복을 해주는 이런 생활 속에서 하시는 동작을 꾸준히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, 이것이 오랫동안 꾸준히 해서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각자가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숨을 잘 쉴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런 동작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는데, 이것이 여러분들한테 큰 힘이 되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